미국 일본 손잡자. 알래스카 LNG 출격. 철강주가 먼저 반응했다. 핵심 칠 종목 고 일 램 플랜트 기자재 전문업체 미 에스티에스 강관 공급 이력 부각. 이 하이스틸 구조관 전문 강관 제조사 미 덤핑 제로 판정에 관심 집중. 삼 넥스틸 유전과 송유관 특화 강관업체 에너지 수출 테마로 재조명. 사동양 철관 국내 대표 가스관 제조업체 남붕거 LNG 이슈와 겹쳐 부각. 오 세아제강 프리미엄 강관 글로벌 수출 기업 무역 협상 기대감에 급등. 육대동 스틸 강관 철강 중소형주 LNG 기대감에 테마 부각. 칠 포스코 인터내셔널 가스전 개발 trading 주체 알래스카송 기대감 부각. 이번엔 철강이야. 알래스카 덕분에 다시 주목. 구독하고 다음 테마도 함께 보자.